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로이르에는 놀라운 비밀을 간직한 골목길이 있었습니다. 이 골목길은 낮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밤이 되면 특별한 마법이 깨어났습니다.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 골목길을 지나면 무언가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곳을 피했지만 호기심 많은 소년 피에르는 이 이야기의 매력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밤 피에르는 소등을 한 마을을 몰래 빠져나와 골목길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피에르가 골목길에 발을 들이밀자마자 어둠 속에서 작은 악마가 나타났습니다. 악마는 붉은 눈과 뾰족한 귀를 가지고 있었고 피에르에게 장난기 가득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너같이 용감한 아이는 처음 보는 걸, 악마가 말했다. 피에르는 겁먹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악마와 대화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악마는 자신이 골목길의 수호자이며 매일 밤 사람들의 꿈을 수집하여 그들을 도와준다고 설명했습니다. 피에르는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궁금해졌고 악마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법의 재능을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골목길의 돌바닥이 수정같이 변하며 피에르는 반짝이는 꿈의 세계로 이끌렸습니다. 이곳에는 모든 사람들이 꿈꾸던 것들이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피에르는 여기서 곡식을 가꾸는 농부, 춤추는 발레리나, 모험을 즐기는 탐험가의 꿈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악몽이 숨어 있었습니다. 악마는 피에르에게 악몽을 없애는 법을 가르쳐주며 그것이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피에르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용기와 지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꿈을 찾는 여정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피에르는 단순한 호기심 소년이 아니라 꿈의 수호자로서 마을 사람들의 꿈을 지키기 위해 골목길로 매일 밤 찾아가곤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피에르의 이야기는 로이르 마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다시 골목길을 지나며 더 이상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꿈을 찾기 위한 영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피에르와 작은 악마는 꿈과 현실을 연결해주는 다리가 되었으며 로이르 마을은 평화롭지만 신비로운 곳으로 기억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 로미에르라는 이름을 가진 매혹적인 숲이 있었습니다. 그 숲은 신비한 빛으로 가득 차 있어 낮과 밤의 경계가 무색할 정도였죠. 이 숲에는 마법 같은 생명체들이 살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곳이 요정과 영혼들의 서식지라고 믿었습니다. 로미에르 숲의 가장 깊은 곳, 빛나는 호수의 가장자리에 파수꾼으로 알려진 젊은 소년 피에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임무는 숲을 보호하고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었죠. 피에르는 숲의 모든 생명체와 친구였으며 그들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사람들은 숲속 깊은 곳에서 이상한 소리와 함께 나쁜 징조가 보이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불안감이 커져가고 마을의 어른들은 숲속의 변화를 알아보기 위해 피에르를 찾아옵니다. 피에르는 숲의 파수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숲의 중심으로 들어갔죠. 피에르는 숲을 파헤치며 자신에게 다가오는 불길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빛나는 나무들이 시들고 호수의 물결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죠.
그는 마을에서 그를 따라온 몇몇 동물 친구들과 상의하기로 했습니다. 부엉이 올리비에, 여우 레옹, 그리고 사슴 에밀리는 피에르와 함께 해결책을 찾기 위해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숲의 중심에 다다르자 피에르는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악한 마법사 모르간이 숲의 자연 에너지를 흡수하며 그 힘으로 자신을 강화하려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르간은 숲의 본질을 망치며 그 에너지를 자신의 탐욕스러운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사용하고 있었죠. 피에르는 용기 있게 나서서 모르간을 막으려 했지만 그의 마법에 쉽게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피에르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는 숲의 힘을 믿고 자신의 동물 친구들과 협력하여 마법사의 악한 주문을 깨뜨리려 했습니다. 피에르는 올리비에게 밤의 날개로 빈틈을 찾고 레옹의 재빠른 발로 허점을 공격하며 에밀리의 강력한 뿔로 마법사의 방어막을 뚫도록 계획을 지시합니다. 함께 힘을 합친 그들은 드디어 모르간의 마법을 깨뜨리고 숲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숲은 다시 빛나는 모습으로 돌아왔고 마을 사람들은 피에르와 그의 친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피에르는 숲의 파수꾼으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했으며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과 생명체들은 더욱 깊은 신뢰와 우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루미에르 숲은 다시 아름답게 반짝였고 그 안에서는 여전히 피에르와 그의 친구들이 숲을 지키며 그 이야기는 전설로 남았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생명들은 그곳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평화롭게 살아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피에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모험을 꿈꾸며 마을 근처에 조용한 숲을 탐험하곤 했습니다. 그 숲은 주민들 사이에서 신비로운 곳으로 불렸고 누구도 깊이 들어가는 것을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피에르는 특별히 이상한 기운을 느끼며 숲을 향했습니다. 숲 입구에서 그는 빛나는 나비를 보았고 그 나비는 마치 그를 부르는 듯 날아갔습니다. 피에르는 망설임 없이 나비를 따라갔고 그 길은 그를 전에 없던 깊은 숲으로 안내했습니다. 숲속에서 피에르는 환상적인 광경과 마주쳤습니다. 나무들은 거대한 생명체처럼 피어올랐고 그 가지 사이로 비치는 햇살은 마치 마법처럼 반짝였습니다. 숲속 길을 걷던 그는 갑자기 메아리처럼 들리는 음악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를 따라가자 거대한 호수에 다다랐습니다. 호수 주위에는 작은 생명체들이 춤추고 있었고 그들의 환영을 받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피에르는 그곳에서 에덩카라는 요정을 만나게 됩니다. 요정은 피에르에게 말을 걸었고 이 숲이 사실은 마법의 숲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에덩카는 피에르의 순수한 마음을 알아보고 그에게 특별한 임무를 주었습니다. 숲 깊은 곳의 마법의 샘에서 마법의 물을 떠와야 했습니다. 이는 숲과 마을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피에르는 겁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에덩카의 안내를 따라 숲의 깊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길을 따라가며 그는 다양한 시련을 마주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동굴의 미로, 정신을 어지럽히는 환상, 그리고 꾀부리는 정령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피에르는 그의 친절한 마음과 지혜를 이용해 이 모든 시련을 극복했습니다. 마침내 피에르는 마법의 샘에 도달했습니다. 샘은 눈부신 빛을 발하였고 피에르는 그 물을 작은 병에 담았습니다. 마법의 물을 들고 돌아오는 길에 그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숲의 생물들이 그의 여정을 축하하며 길을 밝혀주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피에르는 에덩카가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피에르는 마법의 물을 전달하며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에덩카는 감사의 표시로 피에르에게 신비한 힘을 하나 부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자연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피에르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이제 그는 더 이상 평범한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연의 소중함을 깨달았고 그의 경험은 마을 사람들에게도 전해져 숲의 중요성을 일깨우게 되었습니다. 피에르는 때때로 숲을 방문하여 친구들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어울리곤 했습니다. 그렇게 피에르의 모험은 끝났지만 그의 이야기는 프랑스 전역의 수많은 아이들에게 전달되어 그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는 드넓은 숲이 우거져 있었다. 이 숲은 마법 같은 존재들, 신비로운 동물들, 그리고 시계의 신인 미뉴어트가 지키고 있었다. 이 신비로운 존재들은 세상과 동떨어져 살아가면서 시간이 바르게 흐르도록 보살피는 일을 맡았다고 전해진다. 마을 사람들은 이 숲을 시간의 숲이라고 불렀고 그 누구도 이 숲에 발을 들이는 것을 감히 상상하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르셀이라는 젊은 농부가 그 금기를 어기고 숲속 깊숙이 들어가 보기를 결심했다. 그의 호기심은 어떤 이야기로도 채워질 수 없을 만큼 컸기 때문에 숲의 경계를 넘는 순간 그의 모험이 시작되었다. 마르셀은 걸음을 옮길 때마다 이상한 소리를 들었고 그의 눈앞에는 숲의 생명체들이 그려낸 화려한 춤이 펼쳐졌다. 숲 안에서는 동물들도 나무들도 시간의 흐름과 함께 춤을 추며 살아가는 것처럼 보였다. 그는 이러한 광경에 매료되었고 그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기 위해 매일 숲을 방문하기로 마음먹었다. 날이 갈수록 마르셀은 숲속에 더 가까워졌지만 진정한 중심부에 있는 미뉴어트를 만나지는 못했다. 그 이유는 미뉴어트가 매일 밤 달빛 아래에서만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이었다. 그는 마르셀의 방문을 감지하고 있었고 이 젊은 농부의 깨끗한 마음을 시험해 보기로 했다. 미뉴어트는 마르셀이 다시 숲을 찾았을 때 나뭇잎에 작은 힌트를 남겨두었다. 마르셀은 그것을 발견하고 미뉴어트를 만나려면 시간을 정확히 맞춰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드디어 달빛이 가장 강한 밤, 마르셀은 숲에서 방황하며 시계의 신을 찾았다. 그가 찾은 것은 아름다운 시계탑과 그 앞에서 춤을 추고 있는 환상적인 미뉴어트였다. 그는 마르셀에게 다가와 말했다. 시간을 존중하는 자에게만 시간이 바르게 흐른다는 것을 명심하거라. 마르셀은 이를 깊게 깨달았고 숲을 존중하며 시간을 소중히 해야 한다는 교훈을 배우게 되었다. 이후로 그는 숲을 더 이상 함부로 찾아가지 않았고 대신 이 이야기를 다음 세대에게 전해주었다. 이리하여 프랑스의 작은 마을 사람들은 미뉴어트의 가르침에 따라 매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갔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에도 시간의 숲과 미뉴어트의 전설은 계속해서 이어져 갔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리옹에는 아름다운 골짜기와 무성한 숲속에 자리 잡은 마법의 성이 있었습니다. 이 성에는 인류를 어찌할 바 모르고 마법에 걸린 장미 한 송이가 있었습니다. 이 장미는 영원한 사랑의 상징으로 그 안에는 깊은 저주가 걸려 있었습니다. 이 장미를 만지는 사람은 사랑을 찾기 전에는 가슴 깊은 외로움을 느끼도록 저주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저주를 푸는 방법은 순수한 마음을 지닌 소녀가 진실한 사랑을 깨달을 때였죠. 어느 날 이 마을에 클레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동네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기에 많은 이들이 클레어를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클레어는 내적으로 외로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족, 친구가 있었지만 진정한 사랑을 찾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클레어는 숲을 산책하던 중 우연히 마법의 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 보는 장관에 마음을 빼앗긴 그녀는 용감하게 성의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됩니다. 성 안에는 아름다운 장미 정원이 있었고 가운데 선명한 붉은색의 장미 한 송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클레어는 그 장미에 이끌려 다가갔고 본능적으로 장미를 만졌습니다. 순간 그녀는 가슴속 깊은 곳에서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클레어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감정은 그녀의 순수한 마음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가면서 마음속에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해 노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클레어는 시간이 날 때마다 성에 방문하여 장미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장미는 작은 속삭임으로 클레어에게 사랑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어느 날 클레어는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잘못 이해하고 있던 조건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클레어가 이러한 깨달음을 얻는 순간 장미의 저주가 풀리며 장미는 화려한 꽃망울을 터뜨렸고 성에는 아름다운 빛이 퍼졌습니다. 클레어는 마법의 성을 떠나 기쁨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마을로 돌아왔고 왕국 전체에 그 빛은 전해졌습니다. 그 이후로 리옹의 사람들은 서로를 더욱 존중하고 사랑하며 화목하게 살았답니다. 클레어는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행복한 삶을 살았고 어느 날 그녀는 자신의 진정한 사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이야기는 후대에도 마을에서 전해져 내려왔답니다.